네, 안녕하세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저희 모니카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주시면 매일매일 가성비 넘치고 좋은 차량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놓으셔서 매일매일 좋은 차량 소개받으셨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한 가지 더, 해당 k8 하이브리드 차량 오직 모니카 구독자분들에게만 수수료 없이 저렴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에스케이엔카나 타 중고차 매물 사이트에서보다 현저히 낮은 가격 차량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보다 더 경제적으로 해당 차량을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그럼 차량 소개 영상 이어가 보도록 해볼게요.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중고차 시장에서는 사실 가성비 넘치는 차량이라고 많은 분들이 이야기하는 차량이기도 해요. 사실 k8 하이브리드 차량, 신차에서는 인기가 없는 차량입니다. 하지만 중고차로 넘어오면서 대폭 감가되면서 많은 분들이 가성비 하이브리드 보고 있다면 이 차량 추천드릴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굉장히 좋은 비주얼은 물론이고요. 굉장히 좋은 옵션과 널찍한 내부 공간을 갖고 있기 때문에 하이브리드 차량을 보고 계신 분들도 반드시 구매 목록 리스트에 올리는 녀석이 바로 k8 하이브리드 차량이기도 하죠. 또한 해당 차량 인기 좋은 다크 블루 색상에 이십이 년 형식의 삼만 킬로미터밖에 안 탔습니다. 아직까지도 기아자동차 제조사 보증이 남아있는 것도 이 차량 강력하게 추천드릴 수 있는 요소라고 말씀드릴 수 있기도 하고요. 단순 교체 없는 것도 당연지사고요. 동급 매물 대비해서 더 저렴하게 안내를 해드리는 것도 추천 요소라고 생각할 수 있겠네요. 추가 옵션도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옵션들로 꼭꼭 넣어놨습니다. 지금 추가 옵션표 이쪽에 띄어서 안내해드리고 있는데 굉장히 좋은 옵션들로 중무장이 된 차량인 것을 안내해드릴 수 있겠네요. 그러면 해당 k8 차량 스펙과 정보, 가격, 사고 유무와 보험 이력, 이어서 월 납입 금액까지 안내해드리면서 이어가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모니카 추천 매물 기아자동차 k8 하이브리드 노블레스 등급 차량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십이 년 십일월에 등록된 이십이 년 형식의 이만 구천삼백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기아자동차 제조사 보증이 남아있어서 이 부분 강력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단순 교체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지금 성능기록부 관련해서 자료 띄어서 안내해드리고 있는데 단순 교체 한 건도 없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이어서 보험 이력도 안내해드려 보도록 해볼 건데요. 해당 차량 내 차 피해 일 회에 백사십사만 원 상당 있습니다. 이 백사십사만 원을 세분화해서 보게 된다면 부품 비용이 삼십삼만 원이죠. 이런 것들을 생각해서 보게 된다면 범퍼조차 교체하지 않은 무사고 차량인 것을 다들 알고 계실 거라 생각하네요. 가장 중요한 해당 차량 가격도 말씀드려 보도록 해볼 건데요. 오직 모니카 구독자분들에게만 가능한 가격, 해당 차량 삼천오백칠십만 원에 신차급 k8 하이브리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해당 차량을 할부로 구매 예정인 분들도 반드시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해당 차량 할부 관련 정보도 정리해 볼게요. 삼천오백팔십만 원은 육 퍼센트 금리 사십팔 개월부터 산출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사십팔 개월 기준 팔십사만 원이고요. 육십 개월 기준 육십구만 원, 칠십이 개월 기준 오십구만 원. 또한 전국 유일무이하게 에스앤케이 모니카에서만 가능한 팔십사 개월로 진행하게 된다면 해당 차량 오십이만 원 돈이 이자 포함해서 나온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 있는 차량이네요. 할부 관련 정보는 개인 신용정보에 따라서 상의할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한 할부 관련은 전화 주시면 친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해당 차량 추천 요소와 외부 내부 상품화 상태 안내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니카 추천 매물 k8 하이브리드 노블레스 등급 차량 외부 먼저 보여드리고자 하는데요.
호불호 없는 다크 블루 색상으로서 보다 더 비주얼 좋은 K8 차량을 안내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이브리드 차량이지만 휠이 굉장히 멋스럽습니다. 경량휠이기도 한데 멋스럽기도 해서 추천 요소라고 생각을 하고요. K8 차량은 보시다시피 내부 공간이 굉장히 광활합니다. 너무나도 널찍한 legroom, 이 내부 공간이 해당 차량의 추천 요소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뿐더러 브라운 색상의 시트가 들어감에 따라서 보다 더 고급스러운 내부 분위기 연출하기도 하고요. 핸들까지도 브라운 색상에 들어감에 따라서 이 부분도 추천 요소네요. 당연지사 메모리 시트 옵션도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을 뿐더러 드라이브 관련 옵션도 추가되어 있는 차량인지라 이 부분도 꼼꼼히 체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십 점 이오 인치 유보 내비게이션이 당연지사 들어가 있어요. 널찍한 디스플레이 창이 물론이고요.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 옵션도 꼼꼼히 체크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앞모습부터 줌업해서 천천히 상품화 상태 보여드리고자 하는데요. 라이트 부분과 범퍼 하단 부분 차례대로 보여드리고 있고요. 널찍한 그레이 부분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이 년 형식이다 보니까 기아 신형 엠블럼도 눈에 띄네요. 그릴이 굉장히 멋스러워요. 예술 작품의 그 느낌도 있어서 그릴도 멋스럽다 정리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반대쪽 라이트와 범퍼 하단 부분도 양호한 모습이고요. 본넷과 앞유리창과 선텐 상태도 매우 좋은 모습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시켜 드릴 수 있겠네요. 또한 해당 차량 휠과 타이어 상태도 보여드리고자 하는데요. 휘기스 하나 없이 좋은 모습 유지하고 있을 뿐더러 타이어 상태도 굉장히 좋은 모습 유지하고 있죠. 해당 차량 구매하시게 된다면 타이어 교체 비용도 충분히 방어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해당 차량 전체적인 측면부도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K8 차량, 차체가 워낙 크고 면적이 넓은 만큼 거기에 다크 블루 색상이다 보니까 어두운 계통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성향기스나 문콕이 더 잘 보이기 마련이에요. 그래서 신경을 더 썼습니다. 깔끔한 측면부는 물론이고요. 뒤 휀다 뒷범퍼도 매우 양호한 모습 유지하고 있는 K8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이어서 후면부도 줌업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뒷유리창과 선텐 상태, 트렁크 상단부, 이어서 테일 램프와 레터링, 엠블럼이 들어가는 중단부, 후미등과 머플러가 들어가는 하단부까지 전체적인 후면부 충분히 깔끔하고 좋은 모습을 유지하고 있네요. 해당 차량 파워 트렁크 옵션은 없습니다. 하지만 손쉽게 버튼으로 개폐가 가능하기도 하고요. 널찍한 적재함도 이렇게 체크해드릴 수 있겠네요. 깔끔하고 좋은 적재함도 줌업해서 보여드리면서 내부도 보여드릴게요. 바로 도어 안쪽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깔끔한 상태의 도어 손잡이, 스피커 부분, 또한 메모리 시트 옵션도 꼼꼼히 체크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윈도우 컨트롤러나 각종 수납 공간 부분, 전체적인 도어 안쪽 보다 더 좋은 모습을 유지하고 있는 K8입니다. 본격적으로 내부 안내해드리면서 일 열 시트 상태 보여드릴게요. 브라운 색상 시트가 들어감에 따라서 고급스럽고요. 시트 상태는 줌업해서 보여드리고 있는데 너무나도 좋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기도 하죠. 전동 시트 옵션도 당연히 이쪽에서 체크가 가능한 차량이기도 하고요. 동승석 시트 상태도 천천히 보여드리겠습니다. 보다 더 고급스럽고 상태 좋네요. 또한 운전석에서 동승석 시트를 조절할 수 있는 walk-in device 옵션도 꼼꼼히 체크했고요. 일 열 시트 충분히 아껴 줄 수 있어요.
이 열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열 도어 안쪽도 보게 되면요, 열선 시트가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체크해드리고요. 전체적인 이 열에 대한 내부 공간은 물론이고요, 시트 상태는 말해 뭐해죠. 사용감이 없는 차량이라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또한 앞쪽을 보게 되면 공조하지 컨트롤과 송풍구가 있기 때문에 쾌적한 드라이빙이 가능한 것도 해당 차량의 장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깔끔한 이 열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핸들도 바로 보도록 할게요. 핸들도 굉장히 비주얼 좋고요. 좌측 핸들 리모컨 보시면 드라이브 모드 관련 옵션도 확인할 수 있을 뿐더러 우측 핸들 리모컨 버튼도 양호하네요. 전체적인 핸들 깔끔하고 좋은 모습 유지하고 있어요. 계기판 보게 되면 풀 클러스터 계기판으로서 C클래스는 물론이고요, 후측방 모니터도 이렇게 옵션이 들어가 있네요. 굉장히 비주얼적으로 좋고요. 운행 시에 큰 도움을 받을 수 있는 풀 클러스터 계기판이라고 정리하겠습니다. 이어서 센터 fascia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상단에 있는 십 점 이오 인치 유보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어요. 비주얼은 물론이고요, 널찍하고 후방 카메라나 around view 옵션 꼼꼼히 체크를 해드릴 수 있겠네요. 또한 중단 센터 fascia에 보게 되면요, 버튼을 이렇게 누르면요 트립 버튼이 되고요, 한 번 더 누르게 되면 공조하지 컨트롤로 변신이 됩니다. 정말 멋스럽죠? 터치 형식으로 이루어지되 한 공간에 트립과 공조하지 컨트롤을 뭉쳐놨습니다. 이런 것들이 굉장히 조잡해 보이지 않고 깔끔함을 줄 수 있는 방식이라고 생각을 하네요. 이어서 센터터널 앞쪽을 보게 되면 널찍한 트레이 공간인데요. 휴대폰 무선 충전 당연지사 가능하고요. 앞쪽을 보게 되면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주차 조향 장치, 다이얼 형식으로 바뀐 기어 변속기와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우측에는 컵홀더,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핸들 열선 옵션까지도 꼼꼼히 체크를 해드릴 수 있겠네요. k8 차량은 외부도 멋있지만 내부가 보다 더 고급스러운 차량이라는 것을 영상을 통해 확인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당연지사 기아 커넥트 옵션과 하이패스 옵션도 체크를 해드릴 수 있겠죠. 꼼꼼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k8 하이브리드 노블레스 등급이었고요. 이제 나가서 정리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모니카 추천 매물 기아자동차 k8 하이브리드 노블레스 등급 차량 간략하게 안내해드리고 왔습니다. 이십이 년 형식의 삼만 킬로미터 무사고 차량이라서 더더욱 추천수가 강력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또한 굉장히 좋은 비주얼, 널찍한 내부 공간, 하이브리드다 보니까 더욱더 좋은 연비까지 잡을 수 있는 녀석입니다. 당연지사 동급 매물 대비해서 더욱 저렴하게 안내해드린 것도 이 차량의 추천 요소라 말씀드릴 수 있겠죠. 이 차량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수수료 없이 저렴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에스케이엔카나 타 중고차 매물 사이트에서보다 현저히 낮은 가격으로 차량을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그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다시 한번 해당 차량의 자료, 스펙과 정보, 가격 띄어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또한 해당 차량 궁금하시거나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 연락 주시면 친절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여기서 인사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이었습니다.